안녕하십니까. 어, 티켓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여기요.
네. 네, 확인되셨고요. 십 분 뒤에 입장하시면 됩니다.
네.
와, 진짜 미쳤다. 아, 근데 웨인 크렌츠 반만이라도 치면 대박인데.
어? 너네 이번 앨범 들어봤어? 완전 핑거링 미쳤잖아. 그, 그 그루브한 솔로 라인까지 얼마나 황홀할까. 아, 저 대박이야.
아, 근데 세미야, 나도 작곡 알려줘. 아, 기타만으로는 안 되겠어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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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근데 밥벌이거든?
어? 저기 너네 아버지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야, 인마. 핸드폰은 그렇게 붙들고 살면서 전화는 왜 안 받아? 너 그러라고 아빠가 비싼 학자금 벌어다 주냐? 음악이 네 인생 책임져 줄 것 같아? 밥 굶을 때 되면 그때 늦은 거야. 자, 내일 열두 시 십오 분 받아. 이거 다녀와서
아빠랑? 싫어.
이거 가면 너 음악하는 거 다시 생각해 볼게.
진짜야?
화장실 다녀올게.
아, 아 진짜 짜증나.
난 무릎까지 꿇었잖아.
우리 아빠는 아직도 내가 취미로 이러는 줄 아셔.
아, 집 나갈까?
에이, 중이병이냐?
그래, 그건 좀.
아, 그럼 어떡해. 아, 기타로 장작 떼겠다. 학자금 끊어버리겠다. 무슨 내가 죽을 짓 했냐고.
정말 안 된대?
안 된대.
이유는?
안 된대. 안 된대. 그냥 안 된대. 근데 흙이 들어가도 안 된대.
저번에 그 유튜브 찍은 거 그거 보여드리면 아버지가 좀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?
아빠는 아, 절대 이해 못해.
근데 절대는 아니더라. 나 예전에 이불 속에서 후레쉬 켜고 악보 그리고 있는데 아빠가 이불 딱 걷어내더라. 나 그날 호적 파이는 줄 알았잖아. 아, 대박인 건 아빠가 방에 불 켜고 그냥 나가시더라고. 어, 그 뒤로 별말 없으셔. 에휴, 그니까 제대로 대화라도 해봐. 응? 간절하다고. 정말 하고 싶다고.
이제 곧 백 분간의 여행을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둠과는 차원이 다른 공허의 공간이겠지만 저 안쪽에서는 여러분들의 빛이 되어줄 로드마스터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 어느 곳으로 떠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다만 우리는 이곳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것들을 느끼게 될 겁니다. 낯선 곳으로의 여행 시작하겠습니다.
약속 지켜. 오늘 이후로 나 음악하는 거 반대하지 마.
알았어.
살아갈까?
뭔 소리야, 야, 씨.
나 어떻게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떻게.
야, 야, 나, 나 옛날에 보컬 했다고. 야, 나 배웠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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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근데 너 오늘 왜 그래? 사십칠 마디 계속 틀리잖아.
아,
아이고, 야, 걱정하지 마. 이 형이 화려하게 스냅으로 커버 쳐줄게. 둠치 따치 둠치 따치.
아, 왜 또? 아버지?
바리깡 사줬다.
야, 잘됐다. 나 머리 잘라야 돼.
야, 나 음악 하겠다고 무릎까지 꿇고 빌었어.
난 아직 몰라. 왜? 이거 알면 털 다 뽑혀야 돼 이거 지금.
머리 뽑아야겠다.
어?
야, 무슨 대화가 돼야 빌든 말든 하지. 기타 가져다가 구들장 불 뗄 때 쑤셔넣겠다더니 이젠 학비도 끊어버리겠대. 내가 무슨 죽을 짓을 했냐고. 아휴.
안녕하세요. 왜 그래? 아! 안녕히 계세요. 가, 가, 갈게. 간다. 진정하세요.
아직도 어두우신가요? 아니면 무의식 속 가장 아름다운 순간에 계신가요? 아쉽지만 찰나의 시간 같은 백 분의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. 서로를 이해하며 가장 솔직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오늘이 여러분 기억에 오랫동안 남으시길 바래요. 바로 눈 뜨지 마시고요. 천천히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배고프네. 파스타? 피자? 뭐 먹을까?
아, 국밥. 자기 딸이 뭐 좋아하는지도 몰라?
아, 국밥? 아, 아까 그분이 저기 국밥집 추천해 주더만. 한 그릇 하지 뭐.
응.
딸, 어, 아빠가 원래 좀 표현이 좀 그래. 알잖아.
깜깜한 데서는 말 잘하던데.
그러니까 내 말은 아빠는 임마 네가 뭘 해도 좋아. 그냥 뭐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지. 아, 뭔 소리야.
나도 알아.
남들은 딸이랑 데이트하면 손도 잡더만.
아니, 뭐래. 징그러.
기타 사준다.
아, 아빠.
이 집에는 미친 거야 뭐야. 야, 안 떨어져? 더워 임마.
좋은 날, 가슴 떨리는 그런 날, 오늘 좋은 날, 너와 나 만나게 되는 햇살 가득한 오늘.